안녕하세요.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온 K라고 합니다. Hi, my name is Kay and I'm from Malaysia.
안녕하세요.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온 큐입니다. Apa khabar?
Khabar baik. <laughs> 어떻게 만났죠, 우리? <laughs> 대사관에서 3년 전인가?
3년 전에?
그때 말레이시아 기념일 때문에 대사관에서 모임 있었고 말레이시아 음식 먹고 다른 말레이시아 사람도 만나고 대사관 약간 이런 행사?
아, 행사?
아니면 재미있는 모임?
음, 맞아요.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친구? 한 달마다 뭐 몇 번 만나는 전화도 가끔 하고 급한 일 있을 때.
한번, 음, 네. 친구 거의 없어서 그냥 저는
맞아요. 저 친구 없어요.
한국은 그 뭔가 친구이라고 하면 나이가 비슷해야 한다고 친구라고 해요.
아, 맞아요.
근데 우리 말레이시아에서 그냥 그런 개념가 없어서 그냥 어,
그냥 친구. 나이 개념 없는 여기는 아저씨, 전 젊은 여자.
어, 어, 네, 맞아요.
아가씨, 아저씨. <laughs> 광고 대행사 다녔고 한 3년 있다가 지금은 여행 이커머스 플랫폼에서 일하는데 마케팅 매니저로서 SNS 제작하는 거랑 상품 개발 그리고 인플루언서 랜선터도 하고 팸투어도 하고 그런 거만 네, 하고 있어요, 지금은.
저도 유튜브 콘텐츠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고 그때는 중국어 콘텐츠 담당하고 지금은 그 마케팅 회사 이커머스 그쪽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비슷해요. 거의 마케팅 쪽.
그죠?
직장 생활은 힘들죠, 아무래도.
네, 어디든지 다 비슷하죠.
맞아요. 일이니까 힘들고 학생에서 뭐 직장 생활하니까 엄청 다르죠. 학생은 재미있다가 지금은 조금 지루. 근데 돈 있으니까 주말은 재밌어요. <laughs> 고민 많죠, 외국인으로서.
외국에서 살면 무조건 비자죠.
음,
비자는 제일 고민 제일 큰 거죠.
비자. 비자 제일 중요한 거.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학생으로서 정부 장학생이니까 그때는 완전 고민 없이 그냥 학교 다니고 어,
네, 맞아요. 그냥 학교 다니고 비자는 쉽게 그냥 받고. 근데 졸업하고 나서 고민 많죠. 학생은 보통 D2 비자로 받는 거고 끝나면 거의 D10으로 넘는 거나 아니면 E7이나 F2.
네,
D10은 구직 비자고 E7은 직장 비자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둘이 F2 비자, 거주 비자로 받고 있고 요즘은 F2 비자 법 쪽에서 조금 바뀌니까 조금 힘들어요.
음, 네, 음, 음, 그,
받기가. D10은 거의 2년만 그래서 계속 6개월마다 연장해야 하는 거라서
네. D10은 계속은 한국에서 머무를 수 없고 직장 다녀야 되면 한국에서 정식 비자가 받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아, 이런 그 법적으로 뭔가 자세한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죠.
법, <laughs> 법적으로. 네. 맞아요, 없어요. 이런 정보 받아야 되면 거의 출입국 사무소 전화해야 되나? 아니면 직접 예약하고 방문해야 되는데, 근데 거기서 일하는 그 직원이랑 전화 받는 직원이랑 약간 서로 가끔 정보 달라요.
근데 음,
왜냐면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항상 아마 해야 하는 거는 페이스북? 저는 항상 페이스북 커뮤니티에서 가끔 비자 페이스북 커뮤니티 있는데 거기서 그냥 들어가서 질문 물어보면 항상 외국인들이 대답해요.
음. 저는 그냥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저한테 전화 와요. 항상 저한테 전화 와요.
네. 우리 중에서 그 뭐가 잘하는 친구 다 아는 친구 있잖아요. 또, 어.
저랑 친구 한 명, 우리 두 명밖에 몰라요.
그건 저는 그쪽에 관심이 많지 않은데. 근데 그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냥 K 필요 없으면 그냥 연락 안 해요.
근데 받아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필요 없으면, 저 필요 없으면 그래요. 알겠습니다. 취업할 때는 말레이시아인가 아니면 다른 나라에 비하면 조금 달라요. 왜냐면 자기소개 써야 하는 거.
음. 자기소개.
근데 우리는 말레이시아나 외국에서 가면 보통 짧게 쓰는데, 근데 여기는 자기소개 논문 쓰듯이 <laughs> 자기소개하고 뭐 대학교에서 뭐 했고 약간 자기 자랑?
네. 아,
자기소개 자기 자랑? 그런 거 써야 되니까 조금 힘들었어요.
아.
왜냐면 제가 지원하는 회사들이 거의 한국 회사니까 국내 회사니까 다 국문으로 써야 되고 시험도 봐야 되고 조금 아, 맞아요.
그리고 사진도 올려야 돼요. 우리 얼굴 사진.
사진.
어,
근데 지금은 회사마다 다르죠?
어,
약간 블라인드 테스트 하는 회사도 있고 아예 사진 없고 뭐 대학교 그런 거 응, 없어요.
어. 아, 몰랐어요. 한국에서 한국어 못하면 어려워요.
한국어 못하면 조금 어렵고.
네. 그렇죠? 대상은 한국 회사이면 한국어 무조건 유창하게 이야기해야 되고 자기소개도 자신 있게?
맞아, 맞아. 한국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자신 있게 한국어로 힘들죠. 제가 할 때는 보통 잡코리아, 피플 앤 잡이랑 어, 예.
저도 그런 거 해봤어요. 잡페어까지 가고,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조금 어렵죠?
음, 힘들죠. 어려워, 어려워.
저는, 네.
저 사람인 등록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아,
무슨 자기소개가 한 5개 서야 되는데 oh my god 너무 어려웠어요.
음,
아니면 페이스북 지금 페이스북 커뮤니티 진짜 많은데 한국 사람 외국인 채용하고 싶으면 거기서 커뮤니티 올리고 우리 어떤 외국인 찾고 있다, 어떤 것 때문에 찾고 있다, 연봉은 얼마다 그런 커뮤니티 많아요.
네. 아, 그죠.
예,
아, 근데 그거 보통은 그 비자 안 주죠?
예, 맞아요.
어, 그거,
아마 페이스북에서 조금 어려운 거는 보통 F 비자야 채용된다 그런 거라서 조금 힘들어요. 영어는 원어민 아니시면 자격증 따는 거 또 팁이에요.
어,
토익이나 토플 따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영어 원어민 아니면 그 영어 그런 증명서 자격증 그런 거 필요하고, 어,
맞아요. 근데 보여줘야 돼요. 맞아요. 근데 우리 말레이시아에서 영어 하는데 근데 인증이 안 돼요.
네.
그래서 토익이나 토플 받아야 되죠.
저는 모국어 중국어인데 그거도 증명해야 돼요.
맞아요. 그거도 자격증 HSK 따야 되고.
그래서 전 굳이 그런 시험을 봐야 되나?
맞아. 맞아요. 어렸을 때부터 다 영어랑 중국어랑 말레이어 배우는데, 그래도, 맞아요.
근데 네, 네, 의사소통은 그쪽은 문제 절대 없고요. 근데 아마도 전문 그거 필요할 때 아마 그런 시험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마 그냥 꿀팁은 한국어랑 영어 잘하면 돼요. 네, 자격증도 받고.
그리고 중국어도 요즘 중요하니까
중국 시장 크니까.
술 잘 마시면 친구 잘 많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술 무조건 네트워킹.
네트워킹. 네, 한국에서 네트워킹 하면 술, 소주, 삼겹살.
그죠? 술, 소주. 저는
저는 술 많이 안 마셨어요, 말레이시아. 근데 한국 와서 많이 마셨죠?
술값이 말레이시아에서 비싸죠.
응, 맞아요. 비싸요.
왜냐하면 그 세금 때문에.
맞아요.
우리 말레이시아는 술 문화 없지만 차 문화, teh tarik, 밀크티, 커피,
술, 밀크티. 맞아요. 약간 밤에 되면 술집 가는 것보다 마막라고 하는데 그런 식당 가서 밀크티 마시고 볶음면 먹고 근데 술은 별로 없어요.
마막 맞아요. 먹고 볶음면. 네, 네, 술은 비싸요.
네.
그냥 비싸요.
맞아요. 대학생 때문에 비싸요.
그리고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대중교통 그렇게 편하지 않아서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80% 사람들이 운전하는 거니까 술을 마시면 운전 못 하니까.
네. 맞아요. 편하지 않고 운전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말레이시아에서 대리 같은 거 없어요.
네,
저 한국 와서 술 그냥 마시고 대리 너무 신기해요.
뭐 맞아요. 택시도
아, 택시도 엄청 쉽게 잡을 수 있고 말레이시아는 조금 위험하죠.
네, 네, 말레이시아 무조건 자기 차 있어야 되고 아니면 그냥 친구 한 명은 마시지 않고 하는 거.
<laughs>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대리로. 다른 점 많죠?
음, 그쵸? 먼저는 날씨 지금은 추워졌잖아요.
날씨? 맞아요. 엄청 추워요, 지금.
네, 추우면 그냥 찜질방에 가고 싶죠.
아니요, 저는.
찜질방 가본 적이 없어요.
아니요. 저 안 갔어요. <laughs> 무서워서 못 갑니다.
저는 맨 처음에 왔을 때 찜질방은 좀 문화 충격 받았어요.
네.
저는 그냥 아 찜질방 같이 목욕하는 거 알고 있는데 옷 벗 후에 그 뭐가 갈아타고 하는 거라고 생각, 타월 그런, 수건 그런 거.
네. 아, 작은, 뭐지? 수건. 네, 맞아, 맞아. 그런 거.
근데 한국에서 처음에 갔을 때 그냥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옷 벗고 당당하게 아무것도 가르지 않고 그냥 다니는 건 좀 충격받았어요, 그때는. 진짜 부끄러웠어요, 저는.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온 친구 있었어요, 그때는.
아,
같이 짐정에 갔을 때 처음이요. 친구랑 같이 옷 벗고 그냥 아무거나 없이 그냥 네, 목욕하는 거는 그거.
뭔가 어색하,
근데 그거 한 후에 아마 사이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좋아졌어요?
아마도.
뭔가 이상한데.
<laughs> 아니, 그 한 번 가야 되겠죠. 너는.
그래요?
네.
떠나기 전에 한 번, 한 번.
네. 한 번 옷 벗고 사람들 앞에 그냥 외국인 진짜 익숙하지 못할 것 같아요.
Oh my god. 아, 못할 것 같아요.
네.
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겨울 때 뭐 해요?
어, 집에 있거나 백화점, 카페, 카페, 카페 문화,
아, 카페. 맞아요. 한국도 신기한 거예요, 이거.
카페. 카페는 거의 편의점처럼 한 1분마다 하나 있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2014년에 한국에 왔을 때 카페 이렇게 많은 게 몰랐어요.
많은 거? 맞아요. 브랜드도 엄청 많고, 말레이시아에서는 거의 걸어서 10분, 15분마다 하나만 있어요.
어, 15분 차 타면 되고,
맞아요. 차 다니거나 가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바로 어디 가든지 카페 있어요.
네, 카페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생각은 한국은 카페 이렇게 많은데 장사가 되나?
맞아요. 카페 많아서.
라고 그런 생각이 나요.
근데 다들 카페 중독? <laughs> 한국에서? 말레이시아에서 커피 많이 안 마시는데, 근데 한국 왔으니까 아침 한 잔, 점심 후에 한 잔, 가끔 저녁 후에도 한 잔.
카, 네, 그 커피 중독이야.
근데 한국 사람 다 그래.
그렇죠. 아, 그리고 카페에서 일하는 거, 공부하는 거, 친구 만나는 거, 카페 진짜 다양.
아, 공부하는 일하는, 맞아요. 스터디 카페?
어, 네.
그런 거 있는 거 신기해요. 보통 다 말레이시아에서는 그냥 도서관? 도서관 안에서 공부하니까 근데 와, 아니면 집에서 맞아요.
아니면 집에서,
근데 다들 밖에서 카페에서 공부하는 거 너무 신기해요.
밖에서,
그리고 패션.
패션, 맞아요.
지금 겨울 때는 보통 다들 패딩?
음,
패딩 입는데 근데 대학생들이 패딩 입고 근데 짧은 바지 입고 그리고 그냥 슬리퍼 신고 양말 신는 거 왜 이러지?
그쵸. 어, 어. 패딩 그런 거 이해 못했어요.
모르겠어요. 양말 히트텍인가?
저는 겨울 때 반바지 절대 못 가요.
맞아요.
밖에. 제가 한 번은 경험해봤어요. 그 겨울 때 슬리퍼 입고 나가는 거.
좋아요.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 진짜 너무 추웠으니까 생각보다 못 참았어요.
네.
제가 그때는. 그리고 편의점 문화.
아, 편의점 문화.
편의점에서 라면, 김밥 다 먹을 수 있고 한 끼 해결하고 싶으면 쉽게.
맞아요. 맞아요. 한 끼 다 쉽게.
네.
맞아, 맞아. 엄청 쉽게. 말레이시아에서는 뭐 쉽게 할 수 있죠, 라면.
어, 우리 네,
근데 집에서. 밖에서 라면 끓여서 그냥 편의점에서 먹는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문화.
네. 한국에서 친구랑 편하게 만나고 싶으면 그 편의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말레이시아에서는 무조건 그 레스토랑 아니면 막막 식당 그런 것에서 만나서 하는데 그거 좀 차이?
음, 맞아. 식당. 응, 맞아요. 맞아요.
한국 생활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신기하고 기분 좀 묘하게?
좋아요? 좋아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벌써 7년째잖아요. 권태기 그런 말은?